예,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셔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한국에 잘 다녀왔습니다. 우리 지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 월요일 날 출발해서 엊그저께 지난주 금요일, 이제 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한 주니까 이렇게 지난주 금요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주간, 주수로 따지면 이렇게 두 주간인데 실제로 뭐 가는데 이틀 걸리고 또 오는데 또 하루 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국에 있었던 날짜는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뭐 또 길다고 하면 길고 또 짧다고 하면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진짜 한국 갔다 왔나? 이렇게 꿈을 꾼 거는 아닌가? <laughs> 꿈을 꾼 것 같기도, 자다가 꿈을 꾼 것 같기도 하고 갔다 온 것 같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기도해 주신 덕분에 지금 일정이 굉장히 많았는데 짧은 시간에 비해서 제가 처리해야 될 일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또 잘 처리하고 또 부모님들도 또 잘 찾아뵙고 또 그렇게 여기저기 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왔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원래 그 골로새 말씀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오늘 골로새 말씀 보기로 한 날인데 오늘 조금 바꿔서 출애굽기 1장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배경이 되시는 말씀을 보면 창세기 그 뒷부분이죠. 그 마지막 인물 요셉이 나오죠. 요셉이 그 노예로 이집트에 끌려가게 됐잖아요. 이집트에 끌려가겠다가 아주 극적으로 이제 이집트에서 총리까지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이집트에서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게 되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요셉의 아버지 야곱 그리고 그 요셉의 형제들이 전부 다 이제 이집트로 이민을 오게 되죠. 우리 창세기에 보면은 70명이라고 가족 식구들이 70명이라고 돼 있는데 사도행전인가 보면 75명으로 나옵니다. 뭐 70명이 됐던 75명이 됐던 이 그 가족이 이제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이 전부 다 이렇게 이집트로 이민을 오게 되고 이제 한 대, 두 대 이렇게 대를 이어서 거기서 이제 살게 되는데 그게 이제 인구가 급증을 하게 됩니다. 인구가 이렇게 불어나게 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제 이집트 왕이 일어나게 됐고, 그래서 이 이집트 왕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가 이렇게 자꾸자꾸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집트 인구를 좀 이렇게 좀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자기들이 위협을 느끼게 되니까 나중에 자기들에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세력이 될 것 같아서 이제 그 인구를 좀 조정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 같으면 뭐 인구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죠. 뭐 산아 제한 정책이라든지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인구를 조정할 수 있는 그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결국은 이제 그 오늘 말씀에서 보신 것처럼 이집트 왕이 결단을 내리기를 이스라엘 아이들이, 특히 이제 남자 아이들이 이제 거기에 위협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죽여라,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을 누구에게 내리냐면 그 애를 받는 산파에게, 히브리 산파에게 명령을 내리죠. 오늘 그 등장하는 히브리 산파의 이름을 보면 십브라와 부아라는 그 히브리 두 산파에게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십브라와 부아라는 히브리 산파 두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죠. 여러분, 출애굽기 얼마 전에 읽으셨는데 혹시 이 두 산파 이름을 <laughs> 기억을 하시나요? 잘 모르시겠죠? 예, 사실은 저도 잘 모릅니다. 예, 기억을 못합니다. 이 두 산파의 이름은. 우리가 뭐 아브라함, 뭐 모세 이런 사람들은 잘 기억을 하지만 십브라와 부아 이런 사람이 있었어? 예, 이렇게 잘 기억하면 그때 아, 히브리 산파 두 명이 있었다, 뭐 이 정도 기억하면 대단하시고 성공하신 겁니다. 저도 잘 기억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사람은 여기서만 달랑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는 우리 제 기억으로 그 이후로는 성경 말씀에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냥 뭐 성경 말씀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읽으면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따라가면 이렇게 읽게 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히브리 산파 두 사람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지금 이집트 왕이 명령을 내렸어요. 명령을 내렸는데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감히 왕이 내린 명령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러다가 왕이 내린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것을 이집트 왕이 알게 되기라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죠. 그냥 죽음이죠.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능지처참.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시면 능지처참, 정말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자기 한 사람만 죽는다, 자기 한 사람만 능지처참이다 이러면 뭐 다행인 거죠. 이 사람에 걸려있는 식구들, 또 친척들, 친구들, 그게 뭐예요? 그냥 뭐 이웃들, 조금이라도 연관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전부 다 온 가족이, 온 사람들이 몰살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두 산파는 저희는 이렇게 쉽게 읽고 있지만 아주 짧은 부분, 이 두 산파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무모한, 목숨을 건 무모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산파가 왜 이렇게 목숨을 건 무모한 일을 했는가? 성경 말씀에 보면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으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 두 산파들은 이 목숨을 건 이 무모한 일을 왕의 명령을 안 듣는, 그래서 걸리면 능지처참을 당할 수 있는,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다 능지처참을 당할 수 있는, 몰살당할 수 있는 이러한 무모한 일을 했는데 왜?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랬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하나님 두려워하거든요. 저도 하나님 두려워하고 여러분들도 하나님 두려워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목숨을 거는 모험, 이 모험이죠. 이러한 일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물론 뭐 저는 이렇게 용기가 없어서 여러분들께서는 용기가 있으셔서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최소한 저는 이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게 어떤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목숨까지 걸 일인가 이게. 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아유, 알겠는데 잘 아시죠? 이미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뭐요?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시오. 이렇게 묻는다면 어떻습니까? 아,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을 설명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저부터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게 뭐냐라고 이렇게 묻는다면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거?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이게 좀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보시면 조금 설명하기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반대가 뭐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인가? 간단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누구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이집트 왕입니다. 이집트 왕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의 인구가 빠르게 늘어나는 것, 이거를 두려워해서 이 사람들이 위협이 되겠다. 그것을 막으려고, 위협이 되는 것을 막으려고 태어나는 남자 아이들, 신생아 남자 아이들을 죽이라고 합니다. 자, 말은 쉽게 이렇게 하지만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태어나자마자 이 아이가 죽게 되는, 이 아들이 죽게 되는 그 부모의 마음, 또 형제 자매의 마음, 이 가족의 마음, 더 나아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슬픔 어떻겠습니까? 이건 뭐 말할 수 없는 슬픔이죠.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어떻든 슬프던 말던 고통스럽던 말던 아랑곳하지 않고 그것이 자기들에게 위협이 된다. 위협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될 수 있다. 그러한 그 생각 때문에 그 신생아 남자 아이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사시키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 반대로 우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 히브리 산파 두 사람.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권력, 눈에 보이는 이집트 왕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 그 눈에 보이는 권력, 눈에 보이는 권세, 눈에 보이는 이집트 왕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 눈에 보이는 이집트 왕 그 위에 계신 분으로 인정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의 근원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의 생사화복, 생사화복이 뭡니까? 살고 죽고 축복받고 화를 당하고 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분이 누구다? 이집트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의 권세를 인정해야 합니다. 대통령 권세를 인정해야 되죠. 존경해야 됩니다. 존중해야 됩니다. 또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의 질서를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의 명예, 세상의 목표, 이 세상적인 이익, 또 재정, 또 친구들, 또 다른 사람들 그 관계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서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후순위로 다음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그렇게 미뤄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히브리 산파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거스르면서 이스라엘 남자 아이들 살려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것을 바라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산파들은 왕의 뜻을 거스를 망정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이스라엘 남자 아이들을 죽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특히 구약이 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영화에 비유하게 된다면 정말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 인물들 중에는 주연 배우 같은 사람들도 있죠. 예를 들자면 누가 있을까요? 우리 성경의 주연 배우들, 아브라함, 이삭, 또 야곱, 요셉, 또 누가 있습니까? 모세, 여호수아, 갈렙, 또 다윗도 있고요. 솔로몬도 있고요. 우리 선지자 중에서는 엘리야, 엘리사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마치 영화가 어떻습니까? 감독이 나와가지고 막 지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감독은 무대 뒤에 숨어 있고 그 주연 배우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것처럼 이야기를 풀어가는 것처럼 성경도 어떻습니까? 바로 이 등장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면에 나타나실 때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등장인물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풀어가시고 또 하나님의 구속사를 풀어가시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요, 영화에는 주연 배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어떤 사람도 있습니까? 조연 배우들도 있죠. 주연 배우를 도와주는 조연 배우도 있고, 또 잠깐 등장했다가 대사 한마디 아니면 두세 마디 하고 사라져버리는 이런 사람들을 단역 배우라고 그러더라고요. 단역 배우도 있고요. 또 그런가 하면 지나가는 사람 1, 지나가는 사람 2, 포절 1, 포절 2, 정말 대사 한마디 없이 그냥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엑스트라들도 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 성경에도 보면 이름도 잘 기억하지 못하는, 오늘 말씀처럼 히브리 산파들처럼 이런 그 마치 단역 배우 같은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물들도 있습니다. 단역 배우 하니까 제가 생각나는 분이 있어요. 벌써 오래전에 오래됐는데요. 제가 미국에 오기 전이니까 아마 90년대 말이나 2000년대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한국에 다니던 교회에 전도사님 사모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연극 배우 출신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연극 배우 출신이었는데 어느 그때나 지금이나 또 어느 교회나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우리 전도사님 그들의 그 수입이 좀 넉넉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모님이 그래서 그랬는지 TV 드라마에, 연극이 아니라 TV 드라마에 단역 배우로 이렇게 출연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곧잘 나오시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그분을 모를 거예요. 얼굴 이렇게 보시더라도 모를 거예요. 저도 지금 그분 이름이 기억나지가 않습니다. 예, 저도 이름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근데 저희 식구들, 뭐 저희 집사람하고 저희 아이들 이 TV 드라마에서 이제 그분이 나오면 그분이 나오는 장면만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장면이 너무 짧아요. 이분이 단역 배우다 보니까 너무 짧게 나옵니다. 어느 순간에 잠깐 탁 나타났다가 대사 한마디, 조금 길면 두 마디, 세 마디 하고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그러면 그 드라마, 그 회차에서는 당연히 안 나오고 그 이후에 그 드라마 내내 뭐 전체가 끝나도록 그 사모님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맡은 배역도요, 뭐 TV 드라마 주인공하고 관계가 있다든지 그렇지가 않습니다. 또 맡은 배역이 TV 드라마 이야기를 풀어가는데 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든지 전혀 관계없습니다. 예, 뭐 그분이 잠깐 나오는 부분, 예, 그 부분을 놓친다고 해서 안 본다고 해서 지금 TV 드라마 스토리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뭐 이렇게 모른다든지 이럴 일이 없습니다. <laughs> 예, 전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 식구들은 사모님 TV에 나온다, 아, 이번에 그 드라마에 나오신대, 이거를 알게 되면 이 사모님 언제 나오나 이제 이것만 계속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갑자기 딱 나오면 와, 저기 나왔다, 이렇게 막 그냥 그 마치 그 유명, 예, 배우를 직접 본 것처럼 막 감격을 해서 오, 야, TV에 진짜 나오시네, 막 이렇게 감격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에도 우연히 사모님이 이 드라마에 나오는 거를 봐요. 요즘에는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그분이 나온대. 그럼 어디 나오나 이렇게 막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다시 돌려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 저희가 이 사모님 그냥 단역 배우인데 이름도 기억을 못하는 이분을 보게 되면 이렇게 감격을 하고 왜 그분을 보게 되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그분이 저희 교회 전도사님 사모님이기 때문에. 저희 교회는 아니죠. 제가 한국에 다닐 때, 한국에서 다니던 교회 전도사님 사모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우리가 영화나 TV 드라마는 그 모든 것이 어떻습니까? 이 주연 배우 중심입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 이름조차 기억할 수 없는 이 마치 단역 배우 같은 산파들에게 결정적인 역할을 맡기시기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신학교에 다닐 때 벌써 오래됐죠? 그때는 그 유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와서 공부하고 있는 그 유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 PhD 과정에서 공부하는 그 한국에서 온 젊은 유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이게 지금 많이 물어봤습니다. 아니, 목사님은 이렇게 어려운 공부를 하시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 목사님들이, 한국에서 오신 젊은 목사님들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전도사님은 그때는 이제 저도 전도사였으니까 한국에서 사역을 안 하셔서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한국에서 사역을 하려면 PhD 학위가 있어야 됩니다. 이 박사학위가 없으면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할 수 없으면 큰 교회 담임 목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대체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부끄럽지만 사실 저도 우리 교회를 좀 큰 교회로 만들고 싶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다 아는 저도 그런 유명한 목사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불쑥불쑥 늘 갖는다는 건 아니고요. 이런 생각들을 불쑥불쑥 갖기도 합니다. 불쑥불쑥 떠올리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주연 배우 역할을 해보고 싶은 거죠. 자, 그런데 그러면 성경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성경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도 저같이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대형교회가 되고 대형교회 목사가 되고 대형교회에서 사역하는 것, 또 대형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그것만 성공하는 것이고 그것만 주연 배우가 되는 것이고 그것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일을 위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산파들을 보게 되면 자기들을 하는 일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 위해서 헌신하고 신학교 가고 그냥 막 아무나 할 수 없는 모세처럼 위대한 대단한 무슨 새로운 일, 그게 아니에요. 그런 일을 해낸 게 아닙니다. 어떻습니까? 오히려 반대로 그냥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 산파일, 그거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거 열심히 합니다. 있는 자리에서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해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이 산파들 때문에 이 모세라고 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이집트 왕의 말을 따라서 그 이스라엘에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을 전부 죽였으면 어떻게 됐어요? 모세도 죽었겠죠. 그 이후에 바로 모세가 태어나게 됐는데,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서 저 여러분들이 맡은 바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바 일을 하는데 그를 누가 보든지 누가 보지 않든지 누가 알아주든지 누가 알아주지 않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 자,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구나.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한다고 하다가 어떻습니까? 불이익을 당할 수 있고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바뀌는 게 있겠어? 내가 이렇게 괜히 하다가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고 하다가 이거 뭐 불이익만 당하고 손해만 보는 거 아니야? 실제로 그럴 수도 있죠. 실제로 오늘 말씀에서는 이 산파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오히려 뒤에 부분에 보니까 그 가족이 뭐라고 그랬나요? 그 집안이 잘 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오히려 자기도 죽고 다른 사람들까지 그냥 위험에 처하게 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괜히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고 하다가 불이익만 당하고 손해만 볼 수 있습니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일터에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 하다가 불이익 당하고 손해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고 하다가 불이익 당하고 손해보는 것, 그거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오늘날의 믿음의 거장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합니다. 대형교회를 통해서 또 위대한 목사님, 우리 이동원 목사님과 같은 이런 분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일하게 저 여러분들 마치 이 단역 배우와 같은 저 여러분들의 그 믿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삶, 그것을 통해서 일하시기도 하십니다. 어쩌면 저 여러분들 단역 배우 같은 그러한 단역 배우 같은 존재라고 생각할 만큼 내세울 것도 없고 보잘것도 없고 그냥 미미한, 어떻게 보면 대사 한마디 하고 들어가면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영화가 끝날 때까지 다시 나올 수 없는 그런 단역 배우와 같은 그러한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확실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식구들은요, 이 단역 배우 사모님이 TV 드라마에 나온다는 그 말을 듣게 되면은요, 그거를 첫 회부터 봐요. 왜냐하면 그때는 뭐 비디오나 인터넷이 없었기 때문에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그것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마치 유명 배우를 만난 것처럼 정말 우리 그 사모님, 그냥 매주 교회 가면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모님을 봤을 때 막 환호하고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교회 전도사님 사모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첫 회부터 단역 배우 같은 저 여러분들이 등장하기만을 기다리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다리셨다가 야, 저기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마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만난 것처럼, 우리 위대한 다윗왕을 만나신 것처럼 사실 별것도 아닌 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셔야 될까요? 예, 그것은 바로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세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저희가 믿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가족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또 일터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감당하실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